자, 오늘은 이 식물에 대해서 알아보는 콘텐츠를 하려고 합니다. 일단 이 식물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고요. 제가 아까 전에 뜯어놓은 게 있거든요. 네. 안 보이네요. 아, 일단 줄기를 한번 뜯어, 아, 잎을 뜯어보겠습니다. 굉장히 선명해 보여요, 이게. 느낌도 이상한데 살짝 소리가 좋아요. 자, 그리고 이거는 수염처럼 길게 자란 이제 줄기가 있어요. 이 줄기로 이 물에서 떠다니면서 이제 잎과 뿌리를 머리에 살짝만 내밀기만 하는데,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늘 메인 실험했던 게 있던데요. 여기가 지금 좀 더러운데, 이게 원래 이 안을 자른 거거든요. 잘랐는데 이런 스펀지 같은 여러 구멍들이 있는데 이게 그 공기주머니래요. 근데 소리가 좋아요. 이게 이제 공기주머니에 있는 공기가 다 사라지면 이제 부풀어 오르지 못해요. 공기가 아직 남아있으면 부풀어 오르거든요. 이게 줄기가 없는 거거든요. 여기서 이제 물속에서 딱 물을 누르면요, 여기 보이시죠? 못 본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하나를 더 잘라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요. 야망 칼 사용을 해줘요. 그리고 반으로 갈라줘요. 자, 이렇게 벌집처럼 스펀지 같은 소리를 듣고 있게 이번엔 이제 소리를 안 들려주고 한번 공기주머니에 생성해 보려고 해요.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을 치워보고 일단 그 다음에 한번 이게 보이죠? 여기 공기주머니가 있는데 한번 잘 봐주세요. 자, 보세요. 이렇게 공기가 있을 때는 여기서 둥둥 떠요. 한번 공기를 다 짜내볼게요.
그래도 일단 이게 무게가 가벼워서 뜨는 것 같은데요. 보니까 이제 공기로 뜨는 것도 있고 무게가 가벼워서 뜨는 것도 있다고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나무 하나 있죠. 이것도 마저 넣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공기가 있으면 또 뜨고요. 그래도 이게 체중이 가벼워가지고 여기서 손을 넣으면 바로 떠요. 여기서 딱 누르면요, 이렇게 안에 있는 공기가 튀어나온 거예요. 여기서 이렇게 이제 이 식물에 대해 관찰을 해봤는데요. 오늘은 다음에 한번 이 식물을 이제 이 물 말고 화분에 놓고 한번 관찰을 한 거를 유튜브로 보여드리겠습니다.